우리나라 최고 상권인 강남역 근처 곳곳에서 임대문이라고 붙은 빈 상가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어쩌다 하나 있는 게 아니고 강남역 근처 골목 상가의 경우 두세 상가 중에 한 곳이 텅텅 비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누구나 집에 나이키 신발 한 두 켤레 있을 겁니다. 어렸을 때 나이키 운동화는 꼭 받고 싶은 선물이었습니다. 세계적인 스포츠 용품 업체 나이키가 상장한 지 43년 만에 처음으로 주가가 9일 연속 하락하며 사상 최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나이키는 생산 공장을 가지고 있지 않고 OEM 즉 주문자 상표 제작 방식으로 생산합니다. 중국, 베트남 같은 인건비가 저렴한 제3국의 생산 공장에서 생산된 것을 나이키 상표를 붙여 판매하는 형식입니다. 세계적인 의류용품 기업 나이키 주가는 5년 최저점으로 급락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17조 원이나 증발했습니다. 중국 소비 침체로 인한 재고 증가가 가장 큰 문제입니다. 물건이 안 팔려 반값, 땡처리 할인 판매까지 하지만 재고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나이키 매출의 약 20%를 차지하는 중국 시장이 침체에 빠지면서 나이키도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헝다, 완다 같은 중국 1위 3위 부동산 기업이 디폴트에 빠지고 7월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마이너스 0.3%, 생산자 물가도 10개월 연속 마이너스를 기록하면서 디플레이션으로 진입했습니다. 중국 시장 소비 침체는 나이키에 치명적입니다. 과거 40년간 나이키 성장의 주요 축인 중국 시장이 경기 침체에 빠지면서 성장성이 둔화될 거로 예상되자 눈치 빠른 투자자들은 이미 나이키 주식을 손절하고 있습니다. 나이키 주가가 40년 만에 급락하고 재고 급증하는 문제는 단순하게 나이키 한 기업의 실적 문제가 아닙니다. 세계 1위 의류업체의 재고가 지속적으로 급증하는 문제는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았다는 얘기고 이는 경기 침체, 대공황의 전조 증상입니다. 세계 공장 역할을 하고 있는 중국, 베트남 같은 제조국에서 미국, 유럽 같은 선진국의 수요 부진으로 생산량이 급감하고 재고가 급증하며 대량 해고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공황, 경기 침체의 주요 원인은 수요의 부족입니다. 공급은 많은데 아무도 사지 않으니 할인을 해서 팔아도 재고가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재고 증가하니 기업들은 돈이 없어 직원을 줄이고 직원들은 일자리가 없으니 돈이 없어 소비를 더 줄이며 경제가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이렇게 경기 침체, 대공황으로 경제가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미국 소비가 강하다고 뉴스에서 통계 수치로 그렇게 떠드는데 나이키만 봐도 과연 그게 맞는지 의구심이 듭니다. 제가 있는 업종도 나이키, 아디다스 같은 미국, 유럽, 글로벌 기업들에 납품하고 있는데 올해 오더가 작년 대비 40% 정도 급감하였고 올해 하반기부터는 고객사 재고 증가로 공장 생산을 중단해야 할 상황입니다.
올해 상반기까지 재고 밀어내기를 했었는데 더 이상 나이키, 아디다스 같은 글로벌 바이어들도 더 이상 재고를 둘 공간이 없을 정도로 재고가 폭증하고 매출이 급감한 상황입니다. 의류업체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삼성전자 핸드폰의 50%를 베트남에서 생산하고 있는데 재고가 증가하여 보름간 생산을 중단했습니다. 반도체 업계도 재고와의 전쟁 중입니다. 삼성전자의 매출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반도체 경우 올해 1분기 기준 반도체 재고 자산이 32조 원, SK하이닉스가 17조 원으로 50조 원에 육박합니다. 세계 최대 메모리 반도체 두 개 회사가 2021년 대비해 재고가 2배 가까이 급증했습니다. 두 회사의 사업보고서에 재고라는 단어가 16차례나 언급될 정도로 재고 문제가 심각한 상황입니다. 삼성전자 보고서의 경우 글로벌 경기 침체 및 중국 모바일 시장 정체로 재고 조정이 더욱 심화될 것으로 전망하였습니다. 이미 글로벌 경기 침체, 중국 시장 정체라고 못 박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30대 대기업의 재고 자산도 작년 말 대비해 4.4%나 증가하였습니다. 재고자산 회전기간도 39일에서 46일로 7일 증가했습니다. 재고자산 회전기간은 제품 생산 후 판매되기까지 걸린 기간을 말합니다. 회전기간이 길어질수록 생산한 후 재고가 증가하며 그만큼 판매가 늦어진다는 의미입니다. 모든 지표들이 최악이고 경기 침체의 전조 증상이 나타나는데 우리나라 부동산 가격만 오르는 기이한 현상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자가 20년 최고치로 높은데 영끌족들이 또다시 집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고 상권인 강남역 근처 곳곳에서 임대문이라고 붙은 빈 상가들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어쩌다 하나 있는 게 아니고 강남역 근처 골목 상가의 경우 두세 상가 중에 한 곳이 비어 있습니다. 전에는 강남 상가들이 비어있는 경우를 보기가 힘들었습니다. 어쩌다 한 곳이 비어있는 경우는 있어도 이렇게 많이, 심지어 1층 상가들마저 텅텅 비어있는 경우는 좀처럼 보기 힘든 상황입니다. 강남대로 상가 공실률이 11.6%가 넘습니다. 강남역과 신논현역 사이에 있는 이 상가 건물은 통째로 비어 있습니다. 이 상가들에 투자한 사람들은 얼마나 피 눈물 나겠습니까? 전 재산이나 다름없는 돈을 투자했을 텐데. 강남역 근처도 성형외과나 피부과처럼 잘 나가는 병원이 아니면 웬간한 업종은 임대료를 감당하기 힘들어 공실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최고 상권인 강남에서도 임대료를 감당 못할 정도로 장사가 안 되는데 건물 주인들은 임대료는 올리는 기형적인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수요와 공급이 맞아 떨어져 가격이 형성되는데 지금 부동산 시장은 수요자는 돈이 없어 살 수 없고 부동산 건물주는 가격을 낮추지 않아 손실을 보며 버티는 경제학적으로 설명이 불가능한 상황이 나타납니다. 수요와 공급이 일치하지 않으면 가격이 하락하며 수요와 공급이 맞으면서 가격 조정이 되어야 하는데 현재 한국 부동산 시장은 가격 조정이 안되고 버티는 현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정부는 미국보다 기준금리를 2.5% 이상 낮게 유지하고 대출 규제까지 풀어주면서 자금 여유가 있는 강남 건물주들이 버티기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퇴직 후에 상가를 분양받아 월급처럼 매달 월세를 받아 생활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은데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아니, 잘 모르시면 그냥 투자하지 마세요. 상가는 퇴직자의 무덤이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강남 상권마저 이런 상황인데 세계 최저 출산율 국가에서 인구도 줄어들며 부동산을 살 사람이 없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이 1%대로 아시아 46개 국가 중 최하위이고 중국, 미국, 유럽 등 전세계 경기 상황이 최악입니다. 세계 최고의 의류기업 나이키가 수익이 급감하고 재고가 폭증하고 삼성전자를 비롯한 우리나라 대기업들이 장사가 안 되어 더 이상 쌓을 공간이 없을 정도로 재고가 급증하고 있습니다. 물건이 안 팔리고 경제가 성장을 하지 못하니 부동산을 살 돈도 없습니다. 기업이 돈이 있어야 직원들 월급을 주고 직원들은 제품을 사고 부동산도 사고 그러면 경제가 좋아져 경기 호황이 오는데 우리나라는 월급도 줄고 살 돈도 없는데 부동산 가격만 오르는 진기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돈도 없고 부동산 살 사람도 줄어드는데 부동산 가격이 과거처럼 오른다고 생각하고 묻지마 투자하면 큰일 납니다. 평생 피땀으로 번 돈, 퇴직금 날리는 건 순간입니다. 퇴직자의 무덤이라고 불리는 상가투자, 지식산업센터 정말 신중하게 투자하셔야 합니다. 부동산 투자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 자기의 돈은 자기가 지켜야 합니다. 빨리 경기가 살아나 중소상인분들, 기업인들 모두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업은 힘들고 개인은 돈이 없는데 부동산만 계속 공급하고 가격이 오르는 이 상황이 저는 맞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세계적인 투자가 워런 버핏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원칙 1. 절대로 돈을 잃지 마라. 원칙 2. 절대 절대 1번 원칙을 잊지 말아라. 첫째도 둘째도 잃지 않은 투자를 해야 합니다. 특히 버는 돈보다 쓸 돈이 많은 50대, 60대의 한 번의 실수는 노후 파산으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김부자TV를 구독하시면서 경제 공부를 통해 절대 잃지 않는 투자, 내 돈을 지키는 투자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부자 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지금 꾹꾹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